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제 레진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제가 레진이 없어서 수제 레진을 만들어 보려고 했고요. 이건 신청이 들어왔어요. 미니미니님께서 신청을 해주셨고요. 일단은 제가 해드리려고 했는데 그 최근에, 아니 최근이 아니라 바로 전 동영상이, 동영상이 수제 유광 바니쉬 만들기였어요. 그래서 요즘 제가 수제를 너무 많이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음, 살짝 좀 뒤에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좀 간-, 간단하고 만들기 쉬워가지고 올-, 사과 말씀을 드린 다음에 올려드리려고 하고요. 네, 일단은 제가 한 일주일 전에 신청 들어오기 전에 제가 필요해서 만들어보기 했, 보, 봤어요. 만들어 봤어요. 근데 요렇게 나왔는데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조금 좀 줄-, 줄어들긴 하는데 그래도 꽤 괜찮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요거 더 만들 겸 신청도 받아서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준비물은요, 섞을 거 필요하고요. 저는 오늘 아침에 요거 두 개 득템했어요. 되게 섞을 때 좋을 것 같아서. 네, 요거 섞을 것 꽃 필요하고요. 그리고 담을 곳 필요하고요. 어, 죄송합니다. 담을 곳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는 목공풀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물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핸드크림. 핸드크림은 많이 안 쓰는 걸로 추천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는 투명 매니큐어. 마지막으로 이쑤시개가 필요한데 저는 긴 이쑤시개를 사용하도록 할 거고요. 네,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여기에다가 투명 매니큐어를 먼저 부어주도록 할게요. 부어주도록 할게요. 오늘따라 말이 많이 꼬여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요 정도만. 아우, 냄새. 네, 저는 요 정도 넣어줬고요. 네, 요 정도. 그 다음에는 이제 물풀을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. 물풀은, 물풀은 좀 많이. 어머, 어, 안 돼. 좀 담갔어요, 완전. 네, 그 다음에 일단은 조금 많이 잠겼고요. 그 다음에는 일단 섞어주도록 할게요.
근데 제가 사실은 이거 만들 때는 핸드크림을 안 넣었어요. 제가 신청이 들어와서 살짝 인터넷 서칭을 해보니까 어, 핸드크림 넣으시는 분이 꽤 있어가지고 저도 한번 이번엔 넣어보려고 하고요. 아마 효과는 있, 음, 만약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을 것 같아요. 더 나빠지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렇게 대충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목공풀을 넣어주도록 할 건데, 아, 여기보다는 뒷면이 더 잘 나와요. 음, 요 정도? 요 정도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냥 감으로 대충 해주셔도 괜찮아요. 제가 미리 만들어놨기 때문에 요 정도만 만들도록 할 거고요. 이게 매니큐어랑 물풀이랑 섞을 때 살짝 뭔가 끈 같은 게 생겨요. 그것도 잘 골고루 섞어주셔야 되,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말, 말랐을 때 그게 되게 드러나가지고 안 예쁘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잘 섞어주셨으면 이제 핸드크림 넣어줄 건데요. 핸드크림을 <clears throat> 아, 이게 잘 안 나와서 어머, 진짜 많이 넣었다. 헐, 냄새는 좋을 것 같네요. 그래도 섞어, 섞을게요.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 제가 백 명 특집으로 카스, 카스 아이디 공개한 지가 언젠데 벌써 이백 명이 거의 가까이 되더라고요. 언제는 막 하루 한번 봤더니 막 삼십 명이 늘어나 있고 그래서 완전 깜짝 놀랐어요. 구독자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몇 번이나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우와, 진짜 뭔가 크림처럼 됐어요. 뭔가 예쁘다. 네, 이제 다 섞어주셨으면은, 음, 네, 섞어주셨으면은 여기 안에 또 넣어주도록 할 건데요. <clears throat> 이게 넣어준, 넣어줄 때 싹싹 다 긁어서 넣어주셔야지 안 아까워요.
제 생각에는 음, 핸드크림을 넣으면 좀 부드러워진 걸로 알고 있는데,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넣어주세요. 네, 이런 식으로 다 넣어주고 왔는데요. 네, 아랫부분 저 옛날에 만든 거랑 방금 만든 거랑 좀 다르게 만들고 되게 질감도 좀 다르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다 잘 섞어주고 있고요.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수제 레진 만들기 끝이고요. 제가 요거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. 좋은지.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주시고, 네, 그 잠시만요. 아, 정말 죄송하고요. 지금 보시면 이게 막 뭐가 달랑달랑 덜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. 이게 옛날에 만든 것 때문에 그래요. 옛날에 이렇게 끈처럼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. 좀 안 좋다 생각했는데 이번에 만든 거는 꽤 잘 돼가지고 나름 만족하고 있고요. 네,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뚜껑을, 뚜껑을 닫아서 닫아주시고 여기다가 음, 그 견출지로 수제 레진 딱 써주시면 완성이고요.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어, 수제 레진을 만드시면 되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그 잘 되나 시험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수제 레진 신청이 들어온 수제 레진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